저희 다모아부동산은 시골주택, 농지 등 부동산 중개 매물을 상시 접수받고 있습니다. 매물에 대한 드론 및 동영상 촬영은 무료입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영암군 덕진면 용산리 읍내 생활권의 도로 환경이 좋은 농지원부나 농업경영체 등록용 726평 경지정리된 논매물입니다. 읍내 생활권 농지로 농지원부나 농업경영체 등록용 매물입니다. 매물 명세서입니다. 농지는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에 위치합니다. 매물의 경계입니다. 답 2400제곱미터 726평으로 매매 가격은 평당 8만원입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은 영암군 덕진면 용산리 읍내 생활권의 도로 환경이 좋은 농지원부나 농업경영체 등록용 726평 경지정리된 논매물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다모아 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